요즘 나이로 마흔두 살인데 <laughs> 사업자도 집에 내고 맨 땅에 헤딩으로 그렇게 시작을 했죠. 혼자 이 년 만에 연매출 한 이십억 정도를 찍었어요. 제일 많이 나왔을 때 연매출 한 이백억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제일 직원이 많았을 때는 한 육십 명가량이 됐어요. 뭐 근데 지금은 그게 다 망했습니다.
네.
<laughs> 부도가 나게 되면서 대출을 합산을 했더니 사십억이 넘더라고요. 첫 영상이에요 이게.
아.
조회수 지금 보니까 팔십칠회 나왔네요.
네.
시작하자마자 한 달 만에 구독자 팔천이 됩니다. 시월달, 십일월, 십이월 더 열심히 합니다. 오백, 칠백 올라가요.
에? 조회수 수익으로요?
예, 실버 버튼을 제가 <laughs> 또 받게 됩니다.
삼 개월 만에 치고 올라왔네요.
유튜브가 과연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정답은 없지만 뭐 확률을 높이는 어떤 방법이 없을까?
네.
그거를 제가 하나하나씩 지금부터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아, 지금까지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예.
빨리 지금 이 시청자들이 너무 궁금해합니다, 지금.
아, 아, 그쵸.
네.
예.
그러면 그 채널이 뭐 어떤 식의 채널이었나요?
그 채널이 이제 주제가 건강 관련해서 이제 정보를 주고, 제가 등장도 안 해요.
네.
물론 이제 정보는 잘 찾아야 되겠죠.
네.
검증되지 않은 정보를 올리고 그러진 않아요.
음.
주제도 그냥 내가 생각나는 대로 하면 안 되고요. 나 같은 주제를 하는 분들이 채널이 많잖아요. 그런 채널들 중에서 구독자는 적은데 조회수는 잘 나온 주제의 영상이 있잖아요. 그 주제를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꿀팁이죠.
잘 터진 영상들을 참고를 해야 되는 거네요, 맞죠?
구독자가 많은 채널을 참고하는 거는 좀 지양을 해야 돼요. 참고는 할 수 있지만 그거 위주는 안 되고, 구독자는 적고 채널 개설한 지도 별로 그렇게 안 됐는데 그런 채널에서 터진 영상. 구독자가 많이 있는 채널은요, 처, 터진 영상이 많아요.
네.
그러면 나도 그거 따라하면 될까? 벤치마킹하면 될까? 물론 될 수도 있지만 가능성이 낮아요. 확률을 올리려면요, 요게 기본이죠 사실. 이제 저도 배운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찾아서 그렇게 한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거지.
에...
네.
그게 기본 중에 기본이다. 거기에 뭐 썸네일을 어떻게 해야 되나, 제목은 어떻게 해야 되나, 영상은 어떻게, 막 이게 체크리스트라면요 수백 가지예요 사실. 하나하나씩 만들어가면서 체크리스트를 만들었죠 저도.
아까 본인이 직접 등장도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럼 어떻게 영상을 만드는지 엄청 궁금해할 텐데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예. 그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실제로 하고 있는 영상이죠.
예, 제가 지금 예, 이 프로그램인데요. 요거 이제 초보자들이 하기에 제일 좀 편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걸로 시작했는데 지금까지로 이걸로 합니다.
네.
물론 지금 다른 채널도 있고 다른 채널을 이걸로 안 하지만 이 채널은 지금까지도 이걸 해요. 제가 한번 보시면 이런 이제 대본을 써야 되잖아요. 대본을 쓰고 에이아이 목소리가 있어요.
네.
예, 에이아이 목소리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우람이 선택할 거면 예를 들면 이렇게 소리 들어볼 수,
예.
쉽고 편한 영상 편집기.
뭐 이런 식으로 음성을 에이아이가 요즘에 이제 발달을 많이 했잖아요. 내가 대본만 쓰면 에이아이 목소리 선택을 해서 목소리를 할 수 있고, 영상 요소를 넣어야 되잖아요.
네.
바나나에 관련된 건데 이제 영상이나 이미지는 아무거나 갖다 쓰면 또 저작권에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요.
예, 저작권이 있으니까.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무료 이미지 비교라고 이게 제공을 다 해줘요, 이 프로그램이.
예.
그래서 이걸 눌러서 이 바나나 예를 들면 이렇게 치면은 이미지, 비디오 이렇게 다 전체 볼 수 있어요.
어. 네.
어, 요거 괜찮을 것 같아. 그럼 이걸 딱 누르면 바로 여기에 접목을 할 수 있어요. 프로그램 제가 광고하는 건 아니에요.
프로그램이 뭐예요?
<laughs> 뭐 브루라는 프로그램인데 이 브루 프로그램 그 담당자분은 저한테 상을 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광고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이 프로그램이 좀 초보자분들이 처음에 어떤 영상을 뭐 짜집기라고 하거든요.
네. 네네네.
짜집기 하는데 뭐 특화돼 있다. 요렇게 시작해보는 게 좋죠. 아무래도 좀.
아, 그러면 이 영상을 보면서 아, 나도 유튜브로 좀 부수익을 얻고 싶다 이런 분들도 많으실 거거든요.
네.
고민이 많은 게 주제를 뭘로 해야 되냐, 시작이 어렵잖아요 이게.
네. 네, 그쵸.
그런 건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됩니까?
강의도 했었고 해서 이제 초보자분들의 마음을 좀 아는데, 뭐 정답은 아니지만 추천해드릴 수 있는 거는 내가 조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주제, 미리 좀 그 정보를 알고 있는 거면 더 좋겠죠. 그런 주제가 좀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제가, 저는 이 주제를 선택했는데 이 주제에 대해서 제가 잘하는 건 아니지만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 정보를 찾는 건 좀 쉽겠다. 내가 잘 알고 있으면 더 좋고, 그렇지만 몰라도 쉽게 내가 그 정보를 찾을 수 있다.
네.
만약 조금만 노력하면 내가 찾을 수 있는 정보일 것 같다 하면 그거를 시작하는 게 좋다.
네. 모든 분들이 현 시점에서 가장 궁금할 거. 그래서 얼마 버는데? <laughs> 그래서 월에 얼마 버는데? 이런 게 궁금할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 궁금하시죠.
네네.
뭐 지금 뭐 최신 걸로 해서 최근 한 달 얼마나 벌었는지 한번 뭐 채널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 어, 가능한가요?
예, 예.
네. 어.
이게 이제 최근 이십팔 일인데요. 채널 하나.
야.
예, 보시면 이제 조회수 뭐 오백삼십오만, 구독자 이만 사천 늘었고, 예상 수익, 여기 조회수 수익만이죠? 천백이십오만 원이네요. 조회수 수익만. 예,
야. 아니, 조회수로 천만 원을 번다고요, 월에?
예, 최근 거죠, 이게.
야, 최근 이십팔 일이잖아요. 저 뭐 조작이 안 되는 거잖아요, 저거는.
예, 그쵸. <laughs> 이 채널, 이 한 채널이에요. 물론 이게 제일 조회수 수익은 큰 채널입니다.
그러면 저 수익이 있고 또 어떤 수익이 있나요?
유튜브가 이제 물론 조회수 수익을 우선으로 목적, 목표로 잡지만 들쭉날쭉 할 수밖에 없어요. 계속 조회수 수익만 바라보고 갈 수는 없다는 거죠.
네.
그 다음 단계가 있어요. 초보분들은 처음에 요거를 목표로 움직여야 됩니다. 많이 보게 하는 실력을 키워야 되니까.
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실력 쌓이면 이제 또 외부, 아까 얘기했듯이 외부 광고가 들어옵니다. 외부 광고를 막 다 받을 수는 없잖아요. 채널이 광고판이 되니까 결에 맞고, 아, 금액도 맞고 협의가 잘 된 광고 메일은 계속 오는데 다 하진 않아요.
네. 아.
채널이 또 광고판이 되는 걸 저는 이제 그러면 이제 채널 성장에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지금은 한 군데 하고 있어요. 백만 원 정도 더 나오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이제 한 두세 개 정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조회수 수익, 광고 수익 이게 끝이냐? 그거는 아니에요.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했던 건 또 커머스라고 유튜브를 통해서 상품을 파는 거예요. 유튜브가 이제 쇼핑 기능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그 기능을 이용한다고 상품이 팔리는 건 아니거든요. 그것도 작년 십이월쯤에 이제 처음 시도를 해봤는데 고구마를 처음 팔기 시작했어요. 고구마가 건강식품이긴 하잖아요. 두 달? 두 달 동안 한 수익이 한 오백만 원 이상 났어요.
야, 어, 어떻게 유튜브에서 그렇게 많이 팔아요?
<laughs> 그것도 이제 다 전략이 있습니다. 이거 고구마 좋으니까 사세요. 그럼 누가 그렇게 사겠어요. 고구마에 대한 좋은 얘기를 해주고 효능 얘기를 해주고, 겨울에 철이거든요, 고구마. 고구마 철이니까 혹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됩니다 해서 판매도 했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의 채널이잖아요. 자꾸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전화번호를 남겼어요, 댓글로.
<laughs>
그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라 엄청 많게 되더라고.
네.
그래서 전화가 엄청 와요.
네.
뭐 하루에 몇십 통 온 적도 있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때 한 오백 건 이상 이제 팔렸는데 뭐 한 사백구십 건 이상이 전화로 팔렸어요. <laughs> 쇼핑몰에서는 진짜 거의 안 사시고, 그분들은 온라인에 익숙하지 않아서 온라인으로 사야 되는 걸 알지만 사실 힘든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의, 송금도 이걸로 안 하세요. 어. 직접 <laughs> 은행 가서 현금 이렇게 하세요.
아.
어떤 틈새 시장이죠. 어느 정도 제가 그럼 이제 실력이 된 거잖아요. 어떤 기회가 오냐면 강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오게 돼요. 제가 강의를 드렸던 곳에도 요청이 옵니다. 아, 이렇게 성장하고 잘하고 계시니 좀 강의를 해주시면 어떻겠냐, 같이 해보자.
음.
그래서 거기서 강의를 하게 돼요.
음.
그럼 이제 강의를 한다는 것은 강의료를 받는다는 것이잖아요. 네 번째 수익할 수 있는 강의 수익이 생기더라고요. 그 네 가지 말고 저는 이제 또 이제 기회가 생기더라고요. 제가 의도한 건 아니었어요. 컨설팅 대행 의뢰가 오더라고요. 컨설팅 대행 의뢰라는 것은 이제 강의랑은 좀 달라요. 예를 들면 일 대일 맞춤형으로 계속 가이드 해주면서 하는 그런 컨설팅 코칭이죠. 그런 이제 요청이 오는 것도 있고, 사업체나 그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 기획부터 촬영, 편집 모든 것들을 좀 다 해주면 좋겠다. 어, 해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유튜브 경험만 있는 게 아니라 사업 경험이 있잖아요. 또 쇼핑몰 운영부터 마케팅 그런 것도 다 해본 상태에서
상세 페이지도 다 만들고 막 그런 걸 해봤잖아요.
예, 이게 종합적으로 어, 그럼 나도 할 수 있겠다, 그걸 승낙을 해서 그런 또 기회가 와서.
네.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유튜브에 대한 꿀팁이나 최신 정보 이런 게 사장님만 알고 있는 좀 뭔가가 있는가, 꿀팁 같은 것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 아시죠? 위메프 티몬 사태.
와, 예.
그러니까 그런 대기업들도 지금 망가지는 <laughs> 쇼핑 쪽은 그 정도로 이제 쇼핑 쪽이 급변을 하는데, 유튜브가 최근 두 달 전인가?
<laughs>
쇼핑 완전히 사활을 걸겠다 선언을 합니다. 일 차적으로 쿠팡 아시죠? 쿠팡 우리나라 뭐 네이버랑 일, 이 위 다투는 쇼핑 플랫폼이잖아요. 쿠팡이랑 제휴를 해요. 그럼 제휴가 뭔지 <laughs> 궁금하시잖아요. 내 영상에 쿠팡에 있는 상품 아무거나 태그를 할 수 있어요. 영상의 왼쪽 아래 부분에 상품 같은 게 이렇게 띡 나와요. 그리고 클릭하면 쿠팡으로 바로 넘어가게.
음.
그거를 영상 제작자가 만들면서 그거를 태그를 거는 기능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럼 그렇게 제휴해서 그럼 그게 뭐가 좋은데?
네.
영상 제작자한테? 궁금하시잖아요. 영상 제작자가 영상에 그 태그를 딱 걸면 쿠팡에 있는 상품을, 웬만한 상품 다 됩니다.
음.
태그를 걸면 그걸 클릭해서 쿠팡을 들어가서 물건을 사잖아요. 그럼 그 매출의 육 점 칠 퍼센트를 수수료로 줍니다. 유, 유튜브가 주는 거예요.
아, 야, 이 엄청나게 많이 주는 거네요.
예, 그전에도 어떤 제휴 쇼핑이라는 게 있었어요.
쿠팡 파트너스 알고 있는데 수수료가 그거보다 훨씬 낮잖아요.
예. 삼 퍼센트, 그건 이제 삼 퍼센트 이하죠. 근데 유튜브가 쿠팡이 주는 게 아니에요. 물론 이제 쿠팡이 유튜버한테 주고 유튜브가 영상 제작자한테 주는 거예요.
네.
세게 나가는 거죠. 육 점 칠 퍼센트 딱 주는 거죠.
와.
여기 들어와서 연결돼서 산 사람은 육 점 칠 퍼센트 비싸게 사는 거냐? 그것도 아니에요. 쿠팡에 직접 사는 거나 거기 들어와서 사는 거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구매자가 손해보는 건 아니에요. 그게 끝이 아니라요. 쿠팡 보통 들어간 물건 하나만 사나요? 어, 저도 여, 들어간 김에 여러 개 삽니다. 이것도 어좀 필요한 거 이것저것 삽니다.
맞아요, 맞아요.
로켓 배송이라 바로 다음날 오고 뭐 아침에도 해주고 로켓 프레시 이러니까 이것저것 사게 돼요. 그럼 들어와서 이것저것 사면 이것저것 산 모든 것에 대한 육 점 칠 퍼센트를 줍니다.
야, 진짜 좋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예, 다른 게 또 있습니다. 쿠팡 제휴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어떤 건가요?
그 다음에 쿠팡 제휴를 먼저 하고 몇 주 지나서 또 이제 런칭을 한 게 있어요. 유튜브 자체 쇼핑몰이에요. 어, 유튜브 자체 쇼핑몰이 뭘까? 유튜브 내 채널에 쇼핑몰을 만들 수 있어요. 간단하게 네이버가 스마트스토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듯이 유튜브에서 유튜브 자체 쇼핑몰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또 런칭을 해요. 근데 그 기능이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최초예요.
예. 대한민국이 최초라고요?
예, 전 세계에서.
미국이 최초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미국도 아니고 우리나라 최초.
<laughs>
그만큼 우리나라 시장에 대해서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거겠죠. 추가적인 기능이 뭐가 나올 거냐면 아직은 나온 건 아니에요. 내 쇼핑몰에 있는 상품 있잖아요. 다른 사람 채널에 있는 영상에 태그가 가능해요. 어, 내가 아는 채널이 있잖아요. 사장님 그 채널에 내 유튜브 쇼핑몰에 있는 상품 태그 좀 해주세요. 그렇게 협의해서 할 수 있는 거지.
어.
그래서 제가 제휴 쇼핑으로 해서 쿠팡 판매가 되고 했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것도 제가 네. 지난 한 달 동안 좀 테스트를 해봤어요. 이게 이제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이십팔 일이죠?
네.
이십팔 일 동안 이제 테스트를 해본 거예요. 제휴 프로그램이잖아요. 쿠팡 제휴.
예, 예.
예상 수익을 보면 한 달 동안 총 매출을 보면 먼저 지난 이십팔 일 동안 천오백의 매출이 일어난 거예요. 쿠팡 쪽에서.
야.
주문이 삼백칠십칠 건이 일어났고 제품 클릭수가 만 칠천, 예상 수익이 백이만 삼천 원 이 정도.
이건 그냥 테스트로 해보고 있는 건데
네, 그냥 테스트했는데 이 정도 나왔어요.
이제 영상 촬영이 거의 끝나가는 것 같은데 사장님의 앞으로의 좀 목표나 이런 게 있나요?
네. 당연히 유-, 컨텐츠 유튜브 쪽 이제 사업을 하게 되는 거니까 이쪽을 성장시켜야 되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유튜브에서만 성장하는 그런 목표는 아니에요. 일단은 유튜브지.
음.
결국에는 컨텐츠 제작자로서 사람들한테 얼마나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고 소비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드는 거가 목표잖아요. 제가 유튜브가 영원할 것 같지만 사실 영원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유튜브도 언젠간 저는 이제 끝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컨텐츠는 끝나지 않잖아요. 전문 기업을 만드는 게 제 어떤 목표라고 하나하나 준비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도 만나고 각계각층의 전문가들도 계속 만나면서 서로 이야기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그러면 이 끝으로 이 영상을 보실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좀 자유롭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뭐 중요하다면 중요할 수 있는 건데 다 누구나 유튜브를 하고 싶어 해요. 일반인도 그렇고 사업자분도 그렇고 유튜브가 대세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근데 실제로 유튜브를 하는 분이 또 많지 않아요. 적어요. 거기에 성과가 내는 분들은 더 적어요. 그래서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누구나 가능하다. 제가 뛰어나서 그런 거 아니다. 그럼 나도 무조건 할 수 있겠네? 그건 맞지만 쉽게는 절대 안 된다. 진짜 부단한 노력과 열심이 있어야 돼요. 부단한 노력과 열심이라는 거는 뭐 크게 두 가지로 얘기하면 꾸준함 있잖아요. 꾸준히 성실하게 하는 건 당연한 거고, 시간으로 굳이 얘기하자면 하루에 두세 시간은 무조건 여기에 투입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계속 나를 발전시키는 그런 걸 항상 해야 된다. 오픈 카톡이 있는데 실버 버튼 이상만 들어갈 수 있는 카톡방이 있어요. 제가 실버 버튼이니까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들어갔을 때는 더 고급 정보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데 들어가서 활동을 하니까 얻는 게 또 많이 있습니다. 디스코드 방이 있는데 지금 제가 얘기하면 누, 대부분이 알 수 있는데 만든 분은 이제 스토리님 아세요?
네. 어, 네, 알아요.
<laughs> 네, 스토리님하고 김계란님 아시죠? 네. 제가 알기로는 두 분이 같이 그 방을 만들었어요. 디스코드 정보방. 거기 뭐 실버 버튼, 골드 버튼 분들 한 삼백 명 이상 있어요.
대한민국의 핵심 인물들 다 있겠는데요.
네, 핵심 유튜버들이 거기 거의 다 있다고. 그런 방에도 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런 방에서 정보들이 나오잖아요. 진짜 고급 정보들이 나옵니다. 이제 나중에 다 오픈소스로 밝혀지겠지만 우선 내가 그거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우선 보고 접목할 수 있는 거.
네네.
어떤 그런 노력이 계속 있어야 돼요. 현재 실력이 안 좋아지면 안 된다, 절대. 네.
사람들이 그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유튜브는 레드오션이다, 블루오션이다, 이런 이야기가 많잖아요.
네. 네.
사장님이 생각했을 때는.
그 레드오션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몰라서 그런 거예요. 물론 이제 쇼핑 시장, 막 쇼핑 플랫폼 이런 거 레드오션 맞아요. 근데 거기서도 잘하는 분 있잖아요, 또.
그렇죠.
근데 유튜브는 또 결이 다른 게 여기는 경쟁 관계가 아니에요. 내가 어떤 걸 잘한다고 나를 쫓아한다고 내가 그 사람하고 경쟁 관계가 아니에요. 같이 성장하는 관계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수강생분들한테 아, 내 거 좀 채널 좀 따라하면 안 되냐 물어봐요. 그럼 아, 당연히 따라하시라. 다 따라하시라. 물론 복붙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레드오션이 아니라 유튜브는 무조건 블루오션이다, 모든 게. 그리고 한 가지 또 말씀드리면 지금 백만 이상 되는 채널들이 많잖아요. 그 채널들 중에 구독자는 백만, 이백만인데 너무 힘든 채널들이 많이 있어요. 어, 그러면 뭐 영상 퀄리티가 떨어지냐? 그것도 아니야. 주제가 안 좋냐? 그것도 아니야. 근데 왜 떨어지니까?
같은 것만 쭉 해서 사-, 시청자들이 너무 이제 식상하다고 느낀다?
어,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맞는 거예요. 어, 정확히 알고 계시네. 전문성도 있어. 썸네일도 잘 만들어요. 어, 그 이백만 막 백만이니까 얼마나 잘 만들겠어요. 팬, 고정 팬들이 많이 있잖아요, 거기. 항상 패턴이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그런 댓글도 달려요. 맨날 똑같은 방식에 똑같은. 그러니까 정보는 최고지만 어차피 유튜브를 들어와서 보는 시청자들은 물론 정보 습득도 있지만 대부분 시간 때우기용, 재미, 흥미 이런 것 때문에 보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도 맞춰줄 필요가 있다. 트렌드. 어떤 그 사람들이 원하는 니즈에 대해서 정보만 해주는 게 아니라 종합적인 어떤 느낌이죠. 아, 느낌이 아, 흥미로워. 그러면서도 정보도 좋아. 이래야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거죠, 그게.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인터뷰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배워갑니다.
네. 서로 기회가 되면 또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악수라도 한번 기운 받고 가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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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